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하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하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하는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리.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종말로 마지막 끝으로 뭐 이런 의미인데 사실은 이 편지를 끝내려는 생각이 있다기보다는 사 장인데 삼 장 일 절이잖아요. 그래서 직역하면 끝으로 뭐 그런 편지를 끝내려고 하나 아쉽지만 사실은 이제 절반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용을 전환하는 화제를 바꾸는 정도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야기하는 대화의 방향을 트는 거죠. 네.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이라고 하는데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한테 계속 기뻐하라고 해요. 그것이 가능한 것은 주 안에서이죠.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기쁨이라는 것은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주어지는 결과물이거든요. 아무 이유도 없이 기뻐하는 건 좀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라 하는 거죠. 그건 질병이에요. 그러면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어떤 요소들이 있는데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이것은 바울이 경험에서 우러난 말 같은 거예요. 로마 감옥에 있지만 성도들은 주 안에 있을 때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경험적으로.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예전에 여러 번 언급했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삼 장에서 다루려는 주제들은 바울이 편지에서 처음으로 했던 말이 아니에요. 왜 설교할 때 설교자들은 했던 설교 내용을 또 하려고 하면 되게 망설여지거든요. 바울도 네, 그런 여러 번 반복했던 교훈을 또 편지로 쓰려니까 좀 그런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근데 반복해야죠. 중요한 내용은.
이전에 했던 설교더라도 다시 하고 또 하고 또 해야죠. 왜요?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의 안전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의 유익과 안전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이전에 했던 말이지만 다시 하고 반복하고 이런 것들을 망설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말 같으면 굳이 반복할 필요가 없겠지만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라면 했던 말 여러 번 반복했지만 다시 편지로 써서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죠. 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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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요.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이를 삼가라. 이건 세 부류의 사람이 아니라 한 부류의 사람들을 세 가지 표현으로 말한 거죠. 그만큼 강조한 거예요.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에요. 개들이라고 말하는, 어떻게 사람을 개라고 그래? 욕하듯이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데 사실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개라고 부르잖아요. 케노스 하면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개라고 말했던 그런 것들을 바울이 지금 바꿔서 돌려주는 거거든요. 개들을 삼가고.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서에서도 보면 사역 중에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주인의 자녀들에게 줄 음식을 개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이방 여인이 딸 좀 고쳐달라고 하니까 그런 표현 쓰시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 수로보니게 여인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투로 말한 것은 아니고 그냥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하던 표현, 개들에게 주는 것이 이방인에게 주는 것이 마땅치 않다 하면서 그 여인의 믿음을 끌어내고 그 여인을 테스트하면서 그 여인의 신앙을 보는 그러한 것이고 결국 그 딸을 고쳐주시는데요. 그런 것처럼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부르던 표현이에요. 근데 지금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돌려주고 있어요. 삼가라는 말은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조심하고 써붙이고 대문짝에다가 크게 경고판 쓰는 것 같은 거죠. 왜요? 물어뜯으니까, 상하니까. 조심하지 않고 물리면 치명적이니까. 바울이 복음을 들고 가는 곳마다 물어뜯고 짓서대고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가는 도시들마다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유대인들의 박해예요. 정말 탐욕스럽게 물어뜯고 먹어치우는 그러한 개들처럼 그렇게 유대인들이 훼방하고 복음과 선교를 이렇게 방해했죠. 그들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개들은 행악하는 자들이에요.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 그러면서 몸을 상해하는, 몸을 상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포경수술하는 성기의 껍질을 잘라내는 게 할례잖아요. 그 비슷해요. 그래서 잘라내는. 지금 바울이 이전에도 경고했지만 다시 반복하면서 경고하면서 성도들의 신앙의 안전을 위해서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을 개들이라고 말하는 거죠. 할례 받지 않으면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옛날 성경에서는 손할례당 이렇게 불렀죠. 개들, 행악하는 자들, 손할례당. 할례를 주장하면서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거짓 교훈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개조심하고 써붙이는 거죠. 그 거짓 선생들에게 넘어가 버리면, 뭐 지금 제가 가끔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이단들에 대해서 왜 잘못됐는지를 설교 시간에 언급하는 것은, 반복하는 이유는 위험하니까 그렇죠. 신앙의 세계에 있어서 영적인 무지는 영원한 멸망이에요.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이단에 빠졌던 사람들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 가서 난 몰랐다고, 속아서 그랬다고, 안타깝지만 그런 변명이나 그런 말들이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그래서 영적인 무지는 영원한 멸망이에요. 신앙의 세계에서 그래요. 그래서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경고하는 거예요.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손할례당, 몸을 절단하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조심해라. 왜? 위험하니까. 거짓 교사들의 너희를 끌고 유대화시키려는, 율법의 노예로 할례를 받게 만들려는, 이게 이제 바울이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는, 바울이 교회를 개척하고 떠나면 거짓 교사들이 와가지고 계속 바울이 선교했던 교회들마다 다니면서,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의 신앙의 안전교육을 반복해서 같은 말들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인가? 세 가지인데요. 성령으로 봉사하며, 봉사하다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예배한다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는 거죠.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 성령으로 예배하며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 육체적으로 몸에다가 포경수술했다고, 아니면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이런 게 하나님의 백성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성령으로 예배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두 번째는 예수로 자랑하는 사람. 예수로 자랑한다는 것은 예수를 자랑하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 자랑한다라는 것은 그 옆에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다, 신뢰한다라는 말하고 같은 의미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면서 예수님 자랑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 백성이다. 누가 아브라함의 후손인가? 육적으로 할례 받았다고, 율법 지킨다고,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 안에서 예배하고 봉사하면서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육체라는 것은 거듭나지 않은 인간적인 본성이에요. 세상적인 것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의지하죠. 자신의 육체를, 육체는 좀 이따 나와요. 이러한 세상적인 것들을 신뢰하거나 자랑하거나 의지하면서 살지 않아요. 진짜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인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배하고 봉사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사람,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니 그것이 정말 자랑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만일 어떤 사람이 누군가가 자기 자신을 육체적으로 세상적인 것들을 가지고 자랑하고 그렇게 신뢰한다라고 말한다면 나는 더 많아 하면서 바울이 말하는 거죠. 육체를 신뢰하는 것으로 말하면 나는 누구보다도 탁월하다. 두 가지 면에서요. 첫째는 바울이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태어난 특권들, 출생 시부터 가지고 있었던 특권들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스스로 살아가면서 성취했던 자랑할 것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둘 다 바울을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누군가가 세상적인 것 가지고 육체적인 것을 가지고 신뢰하고 자랑하고 그것을 의지한다면 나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 자신 있는 사람이야 하면서 쭉 이야기해요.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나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율법 그대로 할례 받은 사람이야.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러니까 나는 이방인으로서 할례 받고 개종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나는 그냥 처음부터 이스라엘 족속이야. 혈통적으로. 베냐민 지파요. 베냐민 지파는 열두 지파 중에서 자랑할 것이 다섯 가지나 있어요. 첫 번째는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이에요. 요셉과 베냐민 둘밖에 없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유일하게 약속의 땅에서 태어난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서 태어난, 약속의 땅에서 태어난 아들이에요. 세 번째는 유일하게 다윗 왕조를 배반하지 않은 남유다에 속한 지파예요. 유다와 베냐민 지파. 네 번째는 초대 왕 사울 왕을 배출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전쟁터에서 용맹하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기로 유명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예요. 그러니까 나 베냐민 지파 출신이야 라는 것 속에는 바울의 프라이드가 가지고 있어요. 혈통적 프라이드. 예수님 시대에, 바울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가 무슨 지파인지 제대로 아는 사람들도 많지 않았다고 그래요. 나라가 망하고 외국에 끌려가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근데 바울은 혈통과 가문, 뼈대 있는 가문 출신인 거죠. 나 베냐민 족속이야. 그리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야. 이 말은 히브리인 부모들 중에서 태어난 히브리인이야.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 부류의 이스라엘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는 히브리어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 지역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두 번째는 그리스어, 헬라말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 지역에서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이 헬라말을 주로 사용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불러요. 흩어진 외국에서 살고 있는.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한국 사람이래도 우리 같은 사람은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만 살잖아요. 이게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히브리인에게서 나온 히브리인. 우리 부모가 히브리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컨대 저희 둘째 누나가 미국에서 살아요. 미국에서 결혼했어요. 그래서 두 딸을 낳았어요. 그러면 저희 조카, 미국의 조카 둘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 아니에요. 그 아이들은 부모는 한국 사람들이죠. 엄마 아빠는. 그런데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고 있는 지역에서 자라던 아이들이 아니에요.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고 있는 지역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이에요. 이게 이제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히브리파 유대인, 헬라파 유대인이라는 말은 똑같은 유대인인데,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인데 살고 있는 지역이 히브리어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 여기 가나안 땅이겠죠. 그러나 헬라어를 주로 모어로 사용하고 있는 유대인들, 헬라파 유대인들이거든요. 미국에 살고 있는 저희 조카들은 거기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자라는, 한국말은 뭐 하기는 하지만 영어처럼 익숙하지는 않은 그러한 한국인. 이게 다른 거예요. 바울은 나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야. 히브리 부모들에게서 태어난 히브리인이야. 정통 유대인, 순수 혈통, 그런 뜻이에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사실은 이 다섯 번째 하나로 게임 끝이에요. 바리새인이라고 하면 더 이상 바울 앞에서 명함 내밀 사람 별로 없어요. 빌립보에서. 왜요? 아무나 바리새인이 될 수가 없어요. 율법에 목숨 걸고 수많은 바리새인들이 순교당했어요. 율법 지키느라고. 율법을 준수하는 것에 있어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들이 바리새파 출신들이에요. 바울? 나 바리새인인데? 그걸로 유대인들에게는 게임 끝이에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교회를 박해할 만큼 그렇게 율법과 유대교에 열심을 내었었던 자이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이 일곱 가지. 바울은 가말리엘이라는 최고의 랍비 밑에서 교육받은 바리새파 출신의 랍비예요. 그러니까 어느 누가 세상적인 것 가지고 자랑한다면 나는 더 많다. 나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고 우월하고 누구보다도 탁월한 영적인 특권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러나 칠 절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한, 유익하다라는 게 케르도스, 얻는다, 이익이 된다, 플러스, 내 삶에 플러스 요인이 된다고, 유익할 것이라고, 뭐 할례 받은 것이랄지 뭐 지금까지 일곱 가지 쭉 언급했던 것들이에요. 이러한 것들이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해라는 것은 마이너스라는 거예요. 그게 나에게 이익이 된다고 특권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것이 내 인생에 손해나는 것들이었다.
제가 이제 대학 때 선교단체 금요 기도회를 관악에서 했어요. 거기에 선교단체 숙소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금요 철야를 하고 토요일 오전에 서울대학교 관악 캠퍼스에서 전도를 한 학기 동안 한 적이 있어요. 같은 우리 그 선교단체 팀들이. 그러면서 제가 깨달았어요. 얘는 서울대학 안 다니면 예수님 믿을 것 같은데. 이런 전도하면서 이런 순간들이 참 많았어요. 서울대학이라는 최고 학부만 다니지 않으면 예수님 믿을 것 같은데, 오히려 서울대학이라는 세상적인 것들이 이걸 재미하라고 그래요. 손해. 나에게 케르도스, 유익, 이익, 내 인생의 플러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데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답게 사는데 걸림돌이 되고요. 오히려 그것이 손실, 손해, 재미아가 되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요. 내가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그것이 가장 탁월했기 때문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하고 가장 탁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데, 바울은 예수님 믿고 자기가 가진 모든 특권들을 다 잃어버렸죠. 가는 곳마다 박해를 받고 다섯 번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다는 것은 다섯 번 재판을 받아서 유죄형을 받았다는 뜻이잖아요. 도시들마다 바울은 재판을, 그리고 두드러 맞고 감옥에 갇히고 매 맞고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루스드라에서는 성 밖으로 집어 던지고, 근데 다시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서 복음 전하고, 정말 미친 사람같이 복음에 미친 거죠. 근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모든 걸 잃어버렸는데 배설물처럼 여겼대요. 똥이잖아요. 우리가 변기 내리면서 아우, 내가 이거 어떻게 먹어가지고 이거 내 몸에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배설물로 나왔네 하면서 아이고 이거 버튼 눌러가지고 물 내리는 거 망설이는 사람 보신 적 있어요? 없잖아요. 바울은 예수님을 그렇게 귀하게 여긴 거잖아요. 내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모든 특권들, 바울은 앞길이 확 그냥 팔 차선 고속도로가 열린 사람처럼 앞길이 보장된 청년이었잖아요. 이스라엘에서 바울의 미래는 장밋빛 인생이었잖아요. 로마 시민권자의 뭐 이런 엄청난 바리새 출신의 엄청난 교육을 받은, 그러니 이스라엘에서 바울의 미래는 정말 앞길이 창창한 청년이었는데 예수님 만나고서 모든 걸 잃어버렸잖아요. 예수님 한 분 얻기 위해서 모든 걸 잃어버렸지만 바울은 배설물처럼 여겼어요. 아깝지가 않았어요. 그것들이 별거 아니하고 뭐 시시해서가 아니에요. 바울이 가진 특권들은 엄청난 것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얻은 것이 가장 복된 일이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 원한다. 언제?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리고 삶의 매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돼야 돼요. 종말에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지 않으면 끝까지 믿음 지키다가 끝까지 예수님 붙잡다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돼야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발견되면 우리는 지옥이에요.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육 절에서 나는 율법의 의로 흠이 없지만 내가 가진 의는 율법의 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의라. 율법 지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를 좀 더 깊이 체험적으로 알기를, 그 부활의 능력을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죽었으나 다시 살아나는, 바울은 여러 번 경험했어요. 죽은 줄 알고 돌 맞아 죽은 줄 알고 던졌는데 다시 살아나고, 배가 파손해가지고 물속에서 일주일을 지내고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나고, 크리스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그 고난에 교제하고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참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깊은 영적인 체험을 통해서 영적인 진리를 알고 싶어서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죽어야 부활을 하죠. 그래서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삶을 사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고, 세상의 것들 자랑하면서 신뢰하면서 의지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성탄의 아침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기쁨이고 예수님이 나의 자랑이고 예수님 한 분 얻었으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물 주셨으니 이제 나는 세상의 것들을 주시지 않아도 오히려 바울처럼 예수님 때문에 세상에 그동안 누리고 있던 모든 특권들을 다 잃어버려도 배설물처럼 여기면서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하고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늘 발견되기를 사모하면서 예수 안에서 살다가 예수 안에서 죽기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성탄의 새벽입니다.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이러한 삶의 진정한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그 자랑할 것들이 많았던 바울이 배설물처럼 여기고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조금도 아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에는 자기 인생의 면류관처럼 영광처럼 지니고 다녔던 자랑거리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배설물처럼 여겨졌습니다. 하나님, 우리 우면동 교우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게 하옵시고 예수님을 이렇게 믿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것 남들과 비교하면서 투덜거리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다가 주님 앞에 설까 두렵사오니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수 있도록, 더 깊이 있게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그의 죽으심 속에서 십자가의 그늘 아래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영적인 깊은 체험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